안녕하세요. 성표 까띠아입니다. 네, 오늘은 SK 위클리 온라인 트레이닝 까띠아쌤과 함께 2주차 파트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천천히 데모 영상 보시고 카운트에 맞춰서 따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소리> Count một lần tổng kết đi Seven, eight, one, two, three, seven, one, two, three, five, six, seven, one, two, three, five, six, seven, one, two, three, five, seven, one, two, seven, one, three five, six, seven, one, two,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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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six, seven, one. 천천히 정리해보겠습니다. 처음에, inside turn open. one, two, 팔 열어주면서, 포지션 바꿔주, 여기서 등 텐션 이용하면서 1, 2, 3 감아주고 오픈, 식6 걸어주셔야 돼요. 우리 여기서 차이점이 인, 기본 인사이트는 우리가 6까지 쓴단 말이야. 보여드리면 1, 2, 3, 5, 6, 7 이렇게 하면은 오픈 텐션을 못 걸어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3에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1, 2, 둘이 6 7 세븐 원투 갈때 짧게 스텝 짧게 잡으면서 제자리 돌고 파이브 이렇게 거의 마주 볼수 있게 그다음 오픈 식스 남자 들어가면서 세븐 이렇게 왼손 손바닥 파트너 쪽 보여주면서 원에 살짝 반채 이때 체중을 너무 이쪽으로 당기면 안 되고 파트너가 나오는 쪽으로 진행할 수 있게 그래서 살짝 걸어주신 다음에 투 쓰리 파이브까지 다시 한번 여기까지 해볼게요 준비 세븐 에원 Two, three, 포지션 바꿔주고, o 더 짧게 감고 주고, 오픈 e n s 그다음에 반책 two, t h r 에 이렇게 니은자 만들어서 six에 파트너팔 펴지면서 이 무게가 내 오른쪽 손등에 걸리게. 그래서 s e 에 드랍해주시고, o n 해머라. Two, t h r 에파너 따라가면서 가까이 서주고, six o p e 에 뒤집어주면서 원에 마주 보고. 트에 땡겨오고 3 땡겨오고 5 6 7 그다음에 기본 라이트한 바퀴 1 2 3 5 6 7어 여기까지 파톤하겠습니다. 한번더7 8 1 2 3 5 6 인사이트 높잉 1 2 3 5 땡겨 들어가고 1 2 3 5 6 세븐 여자 라이트 하면서 1 2 3 준비 오픈 세븐 1 2이때 내가 뒤로 빠지면서 파트너도 앞으로 넘어올 수 있게 해 주시고 3 들면서 5 천천히 6 7 여기서 투턴 돌아갈 수도 있는데 오늘은 한 바퀴만 할거예요 그래서 가볍게 텐션 잡아 주시고 1 2 3 5 6한번더1 2 3자 인사이드 턴오픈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가까이 오픈 7, 1, 2, 3, 5, 6, 7한 바퀴 5, 6, 7, 1 여기까지 파트 1입니다. 자, 이어서 파트 2 우리가 라이트 right 턴 여기서 파트 1에서 1, 2, 3. 이제 파트너 쪽다 가면서 5, 오른손 그립 6, 7. 이렇게 손바닥 쪽이 파트너 볼수 있게 그래서 씌워줄 거예요. 1, 2. 당계면서 아웃사이 드 스텝, 3 넘겨주고, 5, 넘기고, 요 손, 어, 왼손 놓으면서 7에 다시 잡고. 한번 다시, 해보겠, 어, 다시 해보겠습니다. five, six, seven, 이렇게 미리 준비해 주신 다음에, 왼손은 계속 당겨오면서 넘겨주는 리드를 해 주시고, 오른손, 어, 우리 스타일링 동작 하실 때, 가볍게, 힘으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가볍게 해줘야, 남자, 여자, 파트너도 힘이 빠지면서 이렇게 스타일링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five, 이때 가볍게 들어가는 거예요. 왼손은 당겨오면서, one, two, three, 같이 넘겨요. five, 어깨 터치, six, 놓으면서, 바로. 여기 어깨에서 바로 이렇게 짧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한번 더. 5부터. 5, 6, 7, 1, 2, 3. 5, 6, 7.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인사이 스텝, 어, 10에 갈 거예요. 1, 2까지 당기고, 3에 파트너 돌려주면서 나도 돌고, 오픈. 5, 6, 세븐. 여기까지 다시 파트도 해보겠습니다. 파이브 더 갈게요. 시작. 파이, 식, 세븐. 원, 투, 쓰리. 파이, 식, 세븐. 당겨주면서 돌려주고, 바로 보고. 파이브, 식스, 세븐 하면서 오른손까지, 오른손까지 같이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넘어갈게요. 파이, 식스, 세븐 들어가면서 아웃사이드, 하죠. 아웃사이드 갈게요. 원, 투, 3, 요때 파트너 턴 끝난 거 보고 왼손은 내 어깨 붙여주신 다음에 오른손 내리고 왼손 내리고 오른손 가져와서 그래서 5, 6, 7 해주시면 됩니다 그다음 프리 턴 1, 2, 3 5, 6, 7 이거 마지막 동작 한번 해볼게요 오픈부터 5, 6, 7 오른손 미리 보여주신 다음에 원에 잡고 두 손으로 같이 배럴 턴 1, 2 3, 파트너 턴이 끝나면은 이제 왼손 어깨가 내 오른쪽 어깨에 들어올 거예요. 대 주시고, 5에 내리고, 6에 내리고, 7에. 다시 가져오신 다음에, 그럼 공간이 열렸어요. 인사이 턴, 1, 2, 3, 5, 6, 7. 여기 한번더 해보겠습니다. 5부터, 5, 6, 7. 두손 같이 모아서, 1, 2, 3에 넘기고, 5 들어가면서, 6, 7, 1, 2, 3. five, six, seven. 좋습니다. 파트 2 끝까지 한번 쭉 정리해 보겠습니다. 준비. f i v 부터 할게요. five, six, seven. o n 넘기고, 잡고, 써주면서, t 돌려주고, 바로 보고. six, s e 밀어주고, five, six, seven. one, two, t h r basic, o 2 3 됐죠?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쭉 한번 천천히 정리해 볼게요. 7 8 1 2 3 포지션 바꿔 주고 6 7 1 2 오픈 5 6 들어가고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two, three. 자, 오른손 그립 바꿔주고, one, two, three. five, s i 오른손 보여주고, 자, 밀어주신 다음에. five, six, seven. one, two. f i 한번 더. s e 1 1, 2, 3, 5, 6, 7, 1, 2, 5, 6, 7, 1, 2, 3. ¡Tada! Y siempre ha sido el gran amor. Y no sabía nada más vino. Pero ahora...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실습해보시면서 잘 안되는 내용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저희가 확인하고 추가적인 답변 도움되는 내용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시고요 저희가 계속 3주차 4주차 트레이닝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계속해서 저희와 함께 트레이닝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나 둘셋이바 <laughs>